오른쪽 그림의 전개도로 만든 원뿔의 겉넓이다 라고 얘기했지? 겉넓이다 라고 얘기했어요. 옆면은 전개도 펼쳐줘갖고 구할 수 있겠죠?
네.
그죠? 근데 밑면을 구하려니까 밑면의 반지름 알아 몰라?
몰라요.
밑면의 반지름 구하는 방법? 이 호의 길이가 정답이 되겠죠?
네.
호의 길이 한번 구해볼까요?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? 2파이 곱하기 9 곱하기 360분의 160 나오겠죠. 0, 0 때려버리고 9 1은 9, 9 4 36, 4 1은 4, 4 4 16 나오니까 얼마? 8파이 나오겠죠. 얘가 8파이 나온다라는 거야. 됐어요? 여기 반지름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? 2파이 곱하기 R로 나와서 이게 8파이라는 얘기랑 똑같지? 그러면 얘 약분되면 얼마야? 4지? R은 여기 반지름 4라는 얘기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옆넓이 구해보도록 합시다. 그냥 호 길이 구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여기서 R이 9야 아니면 4야?
9요.
난리 나. 부채꼴 반지름이야. 9 곱하기 얼마? 8 파이. 됐어요? 2 1은 2, 2, 4, 8, 4, 9, 36 파이. 그 다음 얘는 16 파이. 둘이 다 얼마? 52 파이 제곱센티미터.
파이 제곱센티미터.
4번. 됐어요?
좀 많이 진짜 많은데?
얘 가안가? 호의 길이로 밑면의 반지름 구하는 겁니다. 됐어요? 그리고 이왕 호의 길이 구했으니까 좀 더 간편한 공식인 2분의 1 RL로 가자라는 얘기. 그때.